있으니까 아, 희망이다. 네, 희망이다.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 윤석열, 아, 윤석열이 누구보다도 이 미래 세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우리 모두 오늘 참 비통한 가운데 촛불 집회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여러 가지 비통하지 않습니까? 건설 노동자가 어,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을 두고 목숨을 끊었고, 그러나 여전히 그 옆에는 동료들이 또 탄압을 받고 있는 현실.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의 국격을, 우리의 역사를 내동댕이 쳤던 그런 한일 정상회담, 그 이후에 기시다가 또 한국을 방문한다고 하는, 더 이상 우리의 역사를 무엇을 내줄 것인가 하는 그런 불안과 우려를 가지고 오늘의 대통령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, 참 비통한 오늘 현실이죠. 오늘 촛불 집회를 통해서 정부를 향해, 또 일본 정부를 향해, 그리고 뒤에서 한일 굴욕적인 협상을 탄압하고 억압하고 조종하고 있는 미국 정부를 향해서도 대한민국 국민은, 촛불 시민은 살아있다 하는 것을 큰 목소리로 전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시기를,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저도 참석하고 있습니다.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.